셀프 광택 했어도 제가 깨끗하게 한번 잡아놨더니 차가 깨끗해졌죠. 이제 망가뜨리지만 않으시면은 이제 오래 가실 겁니다. 관리하시는 방법 다시 더 가르쳐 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세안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바로 이 차입니다. 자, 딱 보시면 작업을 하다가 도중에 찍은 거를 알 수 있는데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뭐 산뜻하게 출근을 했고 뭐 별일 없이 이제 손님 예약이 없어서 이제 다른 사람한테 이제 찝쩍찝쩍 일거리 달라고 뭐 조르고 있는 상황에서 급하게 전화가 한 통화 옵니다. 이건 뭐냐, 자기가 셀프 광택을 냈는데 차가 이상하다, 광도 안 나고 이상하다고 해갖고 지금 와서 살펴보니까 뭐 기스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셀프 광택을 한번 내셔서 그런지 차가 지금 뭐 이렇게 평면이 제대로 안 잡혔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화면으로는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런 기스 같은 것들도 좀 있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게 깨끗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패를 하신 거죠. 셀프 광택을 하시다가 이제 시간적 여유도 좀 주시고 천천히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빨리빨리 하시다가 그 주말이니까 이제 주말 안에 승부를 봐야겠다는 생각에 셀프로 지금 광택을 내시다가 이제 차를 뭐 속된 말로 조져놓은 상태죠. 이것도 이제 그 저희 동호회 분 건데 뭐 말씀을 좀 하시면은 좀 도움을 드렸을 건데 뭐 그런 것도 말씀 안 하시고 뭐 본인이 하신 거니까 <laughs> 뭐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은 없죠. 그래서 급하게 연락이 와서 차를 타야겠는데 못 타겠다, 지금 뭐 상태가 지금 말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보시면 얼룩이 심하고 지금 상태가 뭐 그렇게 깨끗하지도 않고 이상하죠. 근데 지금 제가 이거를 일 차 작업을 하려고 하고 찍고 있다가 아, 이러신 분도 좀 있겠구나 싶어서 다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본네트랑은 지금 상당히 상당히 지금 기스가 많죠. 이렇게 보시면 셀프 광택을 내셔도 그 동영상을 좀 보시거나 아니면 좀 그 근처에 고수들 있잖아요. 뭐 광택을 내는 고수들, 그러니까 꼭 저같이 업장을 안 하셔도 좀 많이 이제 그 자기 차라도 많이 해보신 고수들이나 새 차를 좀, 좀 잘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광택 잘 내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좀 이제 엉망을 만들어 와서 제가 일이 좀 힘들어지겠다 싶었지만 또 이제 일 차 광택을 이쪽은 지금 내놓은 상태거든요. 일 차로 지금 작업 돌아간 상태인데 많이 돌아왔죠. 그러니까 광택을 내긴 냈어. 근데 이제 약재가 그대로 묻어있는 상태여갖고 다 녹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많이 좋지는 않다.
음, 그래서 지금 그 이런 경우도 있겠구나 싶어서 제가 그 영상을 다시 찍습니다. 그러면 일 차 광택 한번 돌아간 다음에, 그러니까 외관만 해달라고 오신 거니까 급하게 오셨어요. 오늘 안에 빼드려야 되니까 또 열심히 작업해 보겠습니다. 그 셀프 광택 하시다가 뭐 이런 데 막 흙 튀고 문 튀고 막 그래요 지금. 그래서 본인이 이제 일요일 하루 종일 하셨는데 이런 색깔은 솔직히 초보자가 하루 종일 한다고 이 광택을 살릴 수 없습니다. 이 색깔이 남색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이 청색 계열의 그 색깔이 쉬운 것 같으면서 진하고 어두운 색들은 초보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광택, 광빨을 살리기가 힘들어요. 예. 그게 현실입니다. 뭐 흰색이나 뭐 그런 것들은 뭐 깨끗이 닦아도 조금 얼룩이 남아 있어도 상관이 없는데 진한 계열일수록 하루에 작업을 하기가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일 차 작업 끝난 후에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컷하고 잘라갑니다. 자, 일 차 작업이 끝났습니다. 일 차 작업이 끝났는데 왜 이렇게 먼지가 많냐? 아직 먼지 안 털어냈으니까요. 일 차 작업 끝나면 세차도 당연히 한번 돌아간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결국에는 차에 있는 먼지를 깎아내고 그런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먼지 깎아내고 그 클리어 깎아내는데 먼지가 안 난다 그러면 이상하죠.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약채도, 약재도 많이 튀고, 이렇게 보시면은 약재도 많이 날렸죠. 그리고 이런 건 제가 한 거 아닌데 저, 차주님이 이제 셀프 광택 하시면서 그거 내신 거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뭐 못 지우는 기스 있잖아요. 못 지우는 기스 있는 거 말고는 다 지웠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광택을 내면서 생각하는 건데, 그 제가 못 지우는 기스다 그러면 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광택을 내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보면 이런 것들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왜? 칠이 날아간 거기 때문에 지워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차를 이제 그 다시 작업하면서, 그러니까 셀프 광택을 하다 실패해서 저한테 오신 거니까 다시 작업하면서 느낀 거지만, 이제 차주님이 뭔가 믿음이 부족했다 라고 이제 결론을 좀 지은 게 뭐냐면, 이제 믿음이 과하거나 부족했다고 제가 결론을 왜 지었냐면, 조금만 더 하면 광택이 이제 살아나는 단계였어요. 근데 그걸 못 참고 다시 들어가고 다시 들어가니까 광택이 살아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고, 두 번째 이제 믿음이 과했다 라고 생각하는 건 기스가 안 사라지는 기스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광택은 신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안 사라집니다.
이건 뭐에 쳐맞아서 까진 거기 때문에 살짝 안 보이긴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칠이 날아간 건 없어지지 않아요. 근데 그런 것까지 지우려고 계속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 차 표면도 조금 많이 상한 상태고, 그 다른 것들은 다 좋은데 이제 그런 것들을 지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일이 힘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넘어갈 부분은 넘어가야 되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이거는 안 살아나죠. 왜냐면 완전히 지금 깨졌잖아요, 칠이. 이렇게 칠이 날아간 걸 어떻게 잡겠다고 아무리 광택기를 돌려봤자 소용이 없는 겁니다. 저런 걸 잡는다고 이제 병폐죠, 병폐. 광택기를 돌리시는 분들, 혹은 저런 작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니면 영업하시는 분들 중에 저게 사라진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제 이런 그 일이 벌어지긴 벌어지겠죠. 근데 이분도 이제 광택을 몇 번 내보시다가 그거 이제 자기 이제 사모님 차, 그러니까 와이프 차를 광택을 내시는 건데, 이렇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이렇게 어두운 계열의 그 차를 광택을 내본 적이 없어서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다고 뭐가 잘못된 것보다도 약간의 믿음과 약간의 과한 믿음이 서로 겹치면서 그 차를 그 셀프 광택을 실패해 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 광택 기사고 누굴 가르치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이게 잘못됐다 잘못됐다 뭐 잘, 잘 됐다 그런 거를 말하지 않아요. 왜냐면 각자 기술이 있는 거고 각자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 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이만큼이고요. 하다못해 이제 저한테 오셔갖고 좀 물어만 보셨어도 요렇게 요렇게 하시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고 그 오프라인으로 아시는 분이니까 가르쳐 드릴 수 있었을 건데, 이제 욕심을 내다가 아침에 이제 다급한 목소리로 전화 오셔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해서 지금 광택을 일 차 광택을 낸 상태고, 이제 이 세차를 한번 하고 자 이 차 광택 그리고 마무리 한 다음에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또 잘라갑니다. 그럼 작업 바로 바로 가죠. 자, 광택 끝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차분하게 차가 깨끗하게 이제 나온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뭐 제가 뭐 욕심을 부려서 더 기스를 잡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차주님이 이제 어느 정도 기스를 다 잡아 놓으셨고, 그리고 남아있는 기스들 이제 몇 가지만 이제 제가 정리해 드리고, 약제 도포에서 약간 미숙해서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기다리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광택을 낼 때는 기다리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절대 없어지지 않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런 거 작업하다가 새 거 작업하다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문 열고 닫으면서 이제 기스 많이 나는데 이런 것들은 안 없어집니다. 그냥 포기하시는 게 빨라요. 테이프 같은 거 하나 쭉 바르는 게 낫고, 이런 기스 이것도 안 없어집니다. 안 없어지는 건 안 없어지니까요. 클리어까지 깎인 것까지만 광택이 된다라고 생각하셔야지, 이게 무슨 칠이 까졌는데 뭐 이런 식으로 칠이 까졌는데 이렇게 보시면서 이런 게 이렇게 칠이 까졌는데 이런 게 될 거라 생각하시면은 욕심이고 이제 안 되는 거니까, 이런 게 이제 제가 믿음이 많았다, 광택을 내는데 믿음이 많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없어지는 거는 없어지는 거고 그 칠이 까지고 그런 것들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원래 없던 거니까 살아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 유념해 주시고, 초보분들이 광택 내실 때는 분명히 이제 시간을 많이 가지시고 이렇게 어두운 색깔보다는 이제 밝은 색에 먼저 도전을 하신 다음에 그, 그 다음에 이제 표면을 깎아 나가는 걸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검정차도 조금씩 손대 보시고 요렇게 이제 색깔 있는 차들도 조금씩 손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검정색이 뭐 제일 뭐 힘들다기보다는 뭐 무난히 힘들고, 제일 힘들었던 색깔들은 이렇게 이제 유색, 파랑색이라든지 빨간색, 아, 빨간색 지긋지긋합니다. 빨간색 너무 힘들고, 검정색은 당연히 힘들고요. 진한 계통이나 유색인데 이제 원색에 가까운 것들은 광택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 유념해 주시고, 오늘도 그 사고 친 거 이제 잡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 그거 아니면은 뭐, 뭐 무난하게 광택 잘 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참, 저는 광택을 내는 사람이지 뭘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어서 뭐 이걸 어떻게 하자, 이렇게 하자, 뭐 그런 말을 안 합니다. 잘 그냥 오셔가지고 뭐 물어보시는 거는 대답을 해드릴 수 있지만, 뭐 제가 뭐 제가 하는 방법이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닌데 여러분한테 뭐 가르치고 뭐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광택이 이렇게 났고 요만큼 살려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